부천 아이유가 간다. 이번엔 매향리 스튜디오입니다.
이 건물은 여기에 주둔했던 미군들하고 마을 주민들이 같이 벽돌을 쌓아서 지은 건물이래요. 여기를 공간을 수리를 해서 매향리 스튜디오라고 이름을 짓고 여기서 매향리와 관련된 현대미술 전시, 또 주민들과 커뮤니티, 때론 연주회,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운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. 비행기랑 같이 찍었어요. 이게 맥주컵인데 여기에 있는 이 마크가 미군들이 썼던 그 부대 마크예요. 네, 그군데 보면 독수리가 폭탄을 들고 가고 있죠. 강원도 이런 데 있는 군대들은 이런 마크를 안 쓰겠죠. 매향리에 있던 군대였기 때문에 이 폭격 훈련을 하는 독수리가 폭탄을 들고 있는 거죠. 이번에 디자인 때 뭐 전시 판매를 할 거고, 또 그 매향리의 폭격의 근심을 술과 함께 뭐 이런 의미도 담고 있어요.
이기일 작가님과 매향리 스튜디오 이야기는 커뮤니티 플랫폼 EU가 만드는 경기만 에코뮤지엄 실천대학에서 곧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전시 매향리를 디자인하다는 11월 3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.